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인사 먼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57회 최동숙입니다.
예. 57에는 아무도 안 오셨는가 봐요. 아, 혼자 오셨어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57 맞으세요?
나이가 먹으니까 뭐.
예. 몇 회세요? 50, 여기. 아, 63회. 예. 아, 예, 한참 동생이네. 이 간혹가다 남의 집 일에 이렇게 신경 쓰시는 분들 계십니다. <laughs> 그렇죠. 자, 가겠습니다. 안동역에서 가겠습니다.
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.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.
자, 다음 58회 준비했어요.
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까지 덮는데
자, 안 오는 건지?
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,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눕는다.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.
예, 잘 들었습니다. 아, 내려가.